사고가 나서 보험금을 청구해야 하는데 손해액이 1000만원, 2000만원이 아니라 막 1조 1천억 원이 책정되고 하루 지날 때마다 불어나는 피해 규모가 막 10조야. 보험사 입장에선 손이 떨리고 눈앞이 막 캄캄해지고 그럴 것 같은데 이런 일이 지난 3월 23일 발생했다. 컨테이너선 에버기븐호가 150년 만에 수에즈 운하를 길막하면서 전세계적으로 천문학적인 액수의 피해를 입힌 것. 유튜브 댓글로 보험회사는 천문학적인 보험금이 발생하면 어떻게 처리하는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했다. 살면서 갑자기 무슨 일이 발생할지 모르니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 들어놓는 게 보험이다. 보험사 입장에선 그 만약의 사태가 이번 수에즈 운하 길막 사건처럼 보험사가 지급하기 힘든 수준의 엄청난 보험금을 지급해야 하는 상황일 텐데 보험사도 이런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 보험을 들어놓는다. 이렇게 보험사가 드는 보험을 재보험이라고 하고 재보험만을 전담하는 보험회사의 보험회사를 재보험사라고 한다. 우리나라 유일의 재보험사 코리안리와 통화했다.
소비자들이 미래 위험에 대비해서 보험에 드시는 것처럼 보험회사들도 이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다시 보험을 듭니다. 이걸 재보험이라고 부르는데요.
통상 재보험사 이름 뒤엔 영어로 재보험을 뜻하는 reinsurance에 Re를 붙인다. 코리안리, 뮈니크리, 스위스리. 보험사들의 재보험 가입이 의무사항은 아니지만 보험사들이 재보험을 고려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다. 첫 번째 이유는 위에서 설명한 대로 예기치 못한 대형 사고가 발생해 막대한 보상금이 발생할 경우 자칫 회사가 망할 수도 있는데 이를 대비해 보험료 지급 부담을 덜기 위한 것. 두 번째 이유는 보험을 든 고객에게 안정적으로 보상금을 지급하기 위해서다.
만일 이제 대형 사고가 터져서 보험회사가 지급 불능 상태에 놓이게 되면은 보험계약자는 자칫 큰 피해를 입을 수도 있게 되고 보험계약자가 여러분이 계신 경우에는 사회적으로 많은 문제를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보험회사가 적절한 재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상태라고 하면 비록 보험회사가 파산하더라도 보험사고 발생 시에 재보험사가 인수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재보험사를 낄 경우 원보험사가 한층 업그레이드된 보험사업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A보험사가 넷플릭스와 보험 계약을 하는 상황을 가정해보자. 갑자기 넷플릭스의 서버가 예상치 못한 문제로 다운되면 A보험사가 이에 대한 피해 보상을 해주는 조건으로 계약을 하고 싶은데 이거 계약이 성사만 된다면 각종 OTT 서버 관련 사업에 물꼬를 틀 수 있을 것 같은데 예상되는 넷플릭스 서버 피해 배상금은 30조이고 A보험사 자본은 이에 못 미치는 20조. 자, 이럴 경우 재보험사가 구원투수로 등장해 A보험사와 넷플릭스의 계약을 성사시킬 수 있다. 자본을 유치해 신사업을 확장하는데도 재보험사가 역할을 한다는 거다.
이런 이유들 때문에 특히 항공이나 선박, 건물, 공장처럼 규모가 크고 위험 부담이 높은 재물의 경우 재보험은 필수처럼 여겨진다. 올림픽 같은 초대형 행사도 대부분 재보험에 가입하는데 작년에 코로나19로 연기돼 3조 원 가까운 피해를 봤다던 도쿄올림픽도 재보험을 들어놨었다고 한다. 그렇다고 재보험사에서 이런 큼지막한 보험만 취급하는 건 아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생명보험이나 자동차 보험, 휴대폰 보험도 보험사가 요청할 경우 재보험에 들 수 있다. 그러나 생명보험이라고 하더라도 재보험 대상이 되는 건 대개 보험사가 부담을 느낄 정도로 큰 보상금을 줘야 하는 거물급 인사들. 대체 어떤 사람들일까?
그분의 직업이나 그분의 연간 소득 정도는 저희가 통보를 받긴 하는데 저희도 사실 어떤 분이 그걸 구체적으로 가입하시는지 알지는 못하기 때문에 그냥 개인이 굉장히 높은 가입 금액으로 가입하는 경우도 있다 정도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쵸.
그런데 문득 여기서 드는 궁금증. 어쨌든 엄청난 액수의 보상금이 필요할 때 보험회사의 보험회사인 재보험사가 등장하는데 재보험사가 휘청할 일은 없을까?
저희 코리안리 같은 경우에도 거대 위험을 인수했다거나 특수한 위험을 인수한 경우에는 이렇게 분산시키기 위해서 다시 보험에 가입하기도 하고요. 저희 같은 재보험사가 다시 보험에 드는 걸 재재보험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재보험사도 리스크 분산을 위해 재재보험을 든다고 한다. 이런 식이면 재재보험사도 리스크 분산하기 위해 재재재보험을 들고 재재재보험사도 리스크 분산을 위해 재재재재보험을 들고 그러고 있는 건가 생각할 수 있지만 그건 아니고 재보험사들끼리 위험을 분산하기 위해 서로서로 거래하고 있다고 보는 게 맞다.
위험 분산이라는 차원에서 굉장히 다양한 재보험사들이랑 넓게 거래를 하는 게 관행입니다. 넓게 보면 이제 전 세계 재보험자들이 상호 간에 재보험, 재재보험을 주고받으면서 위험을 분산시키고 리스크를 관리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수원지검이 최근 압수한 비트코인으로 123억 원이나 벌었다는데 정부가 보유한 가상화폐는 어떻게 취급되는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